이렇게 종이컵에 담아주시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꼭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기회가 된다고 안성까지 와서 혼자서
<laughs> 우리 학교에 있는 사람들 <laughs> 한정이야. 따뜻하고.
맞아, 완전 촉촉해.
완전, 그니까 촉촉해.
구운 계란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여기 게 제일 맛있어.
원래 편의점 구운 계란 진짜 굳어가지고.
딱딱하잖아.
너무 힘들었어요.
까도리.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아, 이거 들어가는 거야?
어. <laughs> 저희는 가겠습니다. 안녕.
오늘 7번을 돌았는데 와, 진짜 너무 힘들고요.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내일 살이 안 빠져 있다면 너무 절망적일 것 같아요. 내일은 살이 빠져있길 바라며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배가 너무 고파요. 급격한 다이어트 절대 하지 마세요. 제가 전부터 드로잉 너무 추워. 드로잉 카페를 가고 싶었거든요. 오늘도 열심히 담아볼게요. 여기 정말 추천입니다, 여러분. 그림 한번 그리고 싶다면 꼭 여기로 오세요. 끝! 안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술의 혼을 불태워볼 예정입니다. <laughs> 그림을 진짜 못 그리는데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입어야 합니다.
이거 덮으면 따뜻하겠다.
<laughs> 옷을 앞치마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밑그림은 대충 해도 되니. 인어공주 같나요? 자,
근데 너가 너무 안 나오지 않아? 이쪽으로 해봐.
조금 더 틀까? 이렇게.
오,
이렇게 해서. 근데 맨날 미술 시간에도 물감 하다가 망했어. 물감 쓰다가. 이게 내 원하는 물감.
꽤 좋아. 약간 가볍게 잘 먹을 수 있어. 약간 파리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섬세한 터치. 완성했습니다. 멀리 봐야지 근데 더 <laughs> 좋아요.
근데 진짜 사진이 훨씬 잘 나온다.
멀리 봐야 멋있어. 이렇게 저희 그림을 네임펜으로 지간통에 그려주셨어요.
대박이다.
너무 귀여워. 저희는 포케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laughs> 추워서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뿅! 되어 있어서 <laughs> 구경 왔어요. 여기가 유명하다 해서. 아, 코가 빨개진 게 보이시나요? 되게 무거워요. 집 가는 중. 유산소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1시간을 했어요. 4일만 버티면 끝납니다. 화이팅! 저희는 지금 수업을 가는 중입니다. 이게 수업이 너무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너무 기가 빨려요.
D-4.
아!
<laughs>
사실 실감이 안 나요. 4일 뒤면 내가 이 작품을 안 해도 된다니. 말도 안 돼.
다니. 된다니.
말도 안 돼.
어때요, 소감이?
그렇지만 시원섭섭할 것 같아.
4일 남은 소감. 시원이 몇 프로고 섭섭이 몇 프로야?
<laughs>
<laughs> 정확히 해.
아, 근데 이거 약간 어렵다. 왜냐면 나는 7월 달부터 준비를 했었잖아. 그래서 뭔가 섭섭한 게 더 클 것 같아.
7월.
약간.
<laughs>
섭섭할 것 같아.
난 진짜 오열할 것 같아.
안 돼.
<laughs>
내 눈물 아무에게나 보여줄 수 없어.
내가 너 옆에 있으면 너 울지 않을까?
그러면서 <laughs> 진짜 그럴 수 있어. 우리 같이 있지 말자.
<laughs> 숙소 끝에 있을까?
커튼콜 때. <laughs> 그러자, 그러자.
<laughs>
<laughs> 아, 진짜 슬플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요. 이 또한 새로운 시작임을. <laughs>
시작 집착년.
명언 시작 집착력. <laughs>
아우, 추워. 아, 너무 추워.
날씨가 매우 추워졌어요. 졸작대에는 얼마나 더 추울지 모르겠지만 따뜻하게 입고 가야 돼요.
개 추울 것 같아. 거짓말. 알게임이다.
<laughs> 얇게 입을 거예요.
<laughs>
예쁘게 입고 해서.
거짓말쟁이구나.
<laughs> 나는 거짓말쟁이.
거짓말년, 거짓말쟁이년.
<laughs>
<laughs>
아니, 그만 좀 때려.
지금 너 아주 별명이 많다.
줄중녀. <laughs> 아, 줄임말 중독녀.
줄중년 뭐야? 너 그거잖아. 너 <laughs> 그거잖아.
<laughs> 금미녀?
금미녀. 미가 뭐더라? 근력에, 아, 미친 여자?
미친 여자. <laughs> 제가 <laughs> 근력 운동에 요즘 미쳤거든요.
<laughs>
금미녀. 제가 한번 중앙대를 대표하는 금미녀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봉산 다녀온 브이로그를 편집 중인데 쭈쭈 오빠랑 도서관에서 만나서 같이 각자 할 거 하다가 연습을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서관으로 이동 중이고요. 벌써 해가 이렇게 졌어요. 겨울 되니까 해가 너무 짧아서 그냥 일어나서 조금 할 거 하면은 벌써 저녁이에요. 이래서 겨울이 싫습니다. 왔습니다. 아까 그릭 요거트를 한 끼 먹었는데 더 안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배가 너무 고파서 어떡하지 했는데 오빠한테 바나나가 있었어요. 바나나 하나 먹고 힘내서 오늘 작품 6번 돌아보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아, 무서워. 무섭게 생겼어. <laughs>
무섭게 생겼어?
어.
예쁘게 찍어줘요, 오빠. <laughs> 저희는 해냈습니다. 너무 힘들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안 가 있어 라라라라라. 노력의 결과가 빛을 발했으면 좋겠네요. 제발. 그래도 마지막까지 힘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영삼이가 있습니다. 안녕. 나에게로 오는 거니? 애교쟁이에요, 얘는. 자기 꼬리를 제 패딩 안에 넣었어요. 추운가 봐요. 제가 거의 2년 만에 흑발로 돌아왔습니다.
아,
예!
아 피곤해. 아 피곤해. 피곤한데 잠은 안 와.
<laughs>
피곤한데. 진짜 너 이 고통을 알아?
알지. 피곤한데 배고파서 잠이 안 와서 새벽 4시에 자는 기분.
알지.
얼굴을 뭉개줍니다.
야, 진짜 많이 참해졌다.
그래?
어, 완전 참해졌어. 옷도 약간 윗도리도 약간 그 색이 있어가지고.
응. 참한 여자가 됐습니다. <laughs>
참한, 참녀.
뭔가 참기름녀 같아. 참깨스틱녀? <laughs>
참깨스틱은 뭐야? 참깨라면.
아, 참깨라면 먹고 싶어.
참깨라면! 개 맛있겠다. 진짜 혁명이야.
라면, 컵누들 빼고 라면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인정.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애들이랑 사진 찍는 거야.
리허설을 끝내왔습니다. 생각보다 큰 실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더 열심히 해서 마지막까지 해볼게요. 화이팅!
아, 뭐하지?
개소리가 나.
왔어.
왔어. 하나, 둘, 셋.
왔어? 야, 우리 이거 할까? 로고? 이거?
에이.
이렇게 해, 이렇게.
이거 이렇게.
치고 샐러디를 먹으러 왔습니다. 야! <laughs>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냥
오리엔탈.
아, 너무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일단 계란을 먼저 먹어야지 위가 보호된다 했어.
안 보이네?
좀 이렇게 해야 돼. 응.
스프.
스프.
야, 앞에서 못 먹겠잖아.
의식하게 되지.
아니. 맛있어.